무거운가 봐, 조명이. 얼굴이 빨개졌는데.
에이.
아, 배고프다. 빨리 밥 먹으러 가요. 다 한 건가, 그 정도면?
너 여기서 뭐 하는 거야?
엄마.
이런 걸 시키려고 우리 애 만나요?
일단 들어오세요, 어머니.
누가 어머니야? 누가 어머니래?
엄마 왜 이래? 엄마 일단 나가. 나하고 얘기해.
윤재국 씨라고 했죠.
네.
수환이 동생이고요.
엄마.
그런데 지금 뭐 하는 짓이에요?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요? 왜? 친형제가 아니래서? 그래서 괜찮다고 생각해요?
엄마.
혼의 자식이라면서요.
네.
난요, 혼의 자식 사위로 맞아서 어머니 소리 들을 생각 없어요. 그러려고 내 딸 키운 거 아니에요.
무슨 얘기를 하는 거야, 엄마. 대체 왜 이래?
내 말 틀려요? 밖에서 나온 아들이라면서.
네. 맞습니다.
그런데 언감생심, 내 딸을 어딜 넘봐.
미안해요. 내가 대신 사과할게요, 재국 씨.
나 만나러 오신 거예요. 괜찮아요.
엄마 그만 가. 여기서 이러지 말고 나가자고 좀.
말씀하세요.
나 얘한테 넉넉하게 해준 거 없어도 애지중지 키웠어요. 지 아빠가 보증 잘못 써서 대학 등록금도 못 해줬지만 알바 세 개, 네 개씩 뛰면서 지가 다 알아서 할 때 밤새 다리에 얼음찜질을 주면서 나는 뼈가 녹아내렸어요. 유학생활비 한 푼 보태준 적 없는데 엄마 하라고 가방이니 구두니 사갖고 오면 난 그게 다 내 딸 피눈물 같아서 애가 끊어졌어요, 나는.
엄마 그만해. 제발.
그래도 이렇게 지 인생 잘 버텨주고 있는 게 기특하고 이쁘고 보면 다를까 봐 보기도 아까운 내 딸을 윤재국 씨가 뭔데 흔들어요? 내 딸 인생을 윤재국 씨가 뭔데 왜 헤집어놔?
제발 가요. 어? 나하고 얘기하자고.
우리 애 만나지 말아요. 두 번 다시 보지 맙시다. 알았죠? 알았죠? 잘했어. 잘했어, 정자야. 내 딸을 위해서 그래야지. 그래야 영은이도 살아.
엄마, 엄마 왜 이래? 어떻게 그런 말을 해?
네 엄마니까. 그래야 끊어내니까.
엄마.